그건 뭐냐?
아, 이거? 무선고데기인데 내 애교머리 귀엽지? 컬링이 쩔어불어. 응. 맨투맨? 맨투맨. 음, 가격은 만 원대? 올해 컬러가 또 클래식 블루잖니.
오, 이거 미래가 입는 옷들이네?
응. 그리고 이게 또 쩌는 게 이렇게 하면 짠!
오, 대박 신기해.
원래 스타일은 여러 가지 다양하게 시도해보면서 자기 우와, yes! Drop the 간식! 우와, 타이거 슈가도 있네? 나 이거 개 좋아하는데. 음, 미쳤다. 펄 왜 이렇게 쫄깃해?
반 애들이 미안하다면서 줬어. 준아야. 티 나왔습니다.
이거 맛있어?
그럼 매일 끓여낸 신선한 흑당이랑 무방부제 타피오카 펄의 만남은 아주 그냥 감칠맛이 캡짝이라고 소비자 브랜드 대상도 받았어.
그걸 다 외웠어?
그럼 나도 먹곤 살아야지.
나 간다?
어? 이거 두고 갔는데.
너 먹던가.
와, 와, 와. 임유나가 날 부르다니. 몰래카메라냐?
챙겨줘도 난리야. 됐고, 이거나 받아.
이거 뭐냐? 향수?
너 땀 냄새 쩔어서. 이거 body mist도 되거든? 음, 은은한 잔향이 살냄새 같이 나니까 연습하면서 틈틈이 뿌리라고.
왜 이렇게 다정해? 무섭게.
너한테 냄새 나서 주는 거니까 착각하지 말고.
너한테 나는 좋은 냄새가 이거구나. 인스타에 올려.
선지야, 나 뾰루지 났어. 어떡해?
어, 이거? 기다려봐.
음. 짠! 이렇게 하면 데이트 메이크업 완성!
와, 커버력 쩐다. 근데 섀도우 색깔도 예쁘다. 나보다 금손인 것 같은데? 우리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?
나 요즘 유튜브 보지. 이렇게 다 같이 체육대회 옷 입으니까 너무 좋다. 난 친구들이랑 이런 이벤트 해본 게 처음이라 너무 설레고 떨렸어.
에이, 우레기. 이벤트는 또 하면 되지. 음, similar look 입고 놀이공원 어때?
너무 좋다.
그럼 티셔츠 고르자. 무료 배송 누르고 음, 만 원대 가자!
좋아, 나 알바비 모았어. 만 원.
상의, 티셔츠, 스트라이프 티셔츠. 우와, 이거 귀염 터진다. 색깔별로 맞춰 입고 사진 찍자.
아, 좋아, 좋아. 우와, 완전 완전 캡짱 이쁘다. 나